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혹시 마트에 갔을 때 구십 퍼센트 무지방이라는 글씨 보고 오, 이거다 하고 우유를 고른 적 있으세요? 재밌는 건 이게 사실 지방 십 퍼센트 함유랑 완전히 똑같은 말이거든요. 왜 우린 이렇게 행동할까요? 이처럼 가끔은 비합리적으로 보이는 우리 선택의 비밀을 파헤치는 학문. 오늘 저와 함께 행동경제학의 세계로 한번 푹 빠져보시죠. 자, 오늘부터 함께할 이 시간은요, 저희 원샷 일이삼 교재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이 진짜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뭐랄까, 버스나 지하철에서 이동할 때 아니면 잠들기 전에 잠깐 틀어놓고 복습하는 용도? 딱 좋겠죠? 시험에 꼭 필요한 내용만 담았으니까요. 부담 없이 귀만 열어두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여행할 행동경제학의 지도예요. 먼저 행동경제학이 도대체 뭔지, 기존 경제학이랑은 뭐가 다른지부터 가볍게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익과 손해 앞에서 어떻게 마음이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전망이론, 또 우리 뇌가 얼마나 똑똑하게 지름길을 찾아내는지 그 휴리스틱의 세계도 들여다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인간이 생각보다 공정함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사실까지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행동경제학은 왜 등장하게 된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전통적인 경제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옛날 경제학에서는요, 인간을 한마디로 호모 이코노미쿠스, 그러니까 모든 걸 완벽하게 계산해서 자기한테 제일 이득이 되는 선택만 하는 아주 이성적이고 이기적인 존재로 봤어요. 근데 현실에 우리는 어떤가요? 기분에 따라 충동 구매도 하고 주식 떨어졌는데 언젠간 오르겠지 하면서 못 팔고 버티기도 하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행동경제학은 이렇게 현실 속에 진짜 사람의 마음에 주목하는 거예요. 심리학이라는 돋보기를 가지고 우리의 실제 행동을 들여다보는 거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행동경제학의 가장 중요한 이론 중 하나인 전망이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과연 불확실한 상황에서 우리 인간은 어떤 식으로 선택을 내릴까요?
전망이론의 핵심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우리가 항상 계산기 두들겨서 수학적으로 제일 이득인 걸 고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여러 선택지를 눈앞에 두고 지극히 주관적으로 판단을 내리죠. 다시 말해서 숫자상으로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니라 내 마음에 더 와닿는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이 전망이론에는 네 가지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첫째, 준거점 효과. 이건 뭐냐면 우리는 항상 현재 내 상태를 기준으로 이득이냐 손실이냐를 판단한다는 거예요. 둘째, 손실회피 성향. 이거 진짜 중요한데 십만 원 버는 기쁨보다 십만 원 잃는 고통을 훨씬 훨씬 더 크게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 투자할 때 이익 본 건 금방 팔아버리는데 손해본 건 본전만 찾자 하면서 계속 붙들고 있는 거예요.
셋째는 민감도 체감성. 이득이든 손실이든 그 크기가 커질수록 변화에 좀 둔감해지는 현상이고요. 마지막으로 확실성 효과. 우리는 불확실한 대박보다는 좀 작더라도 확실한 이익을 더 좋아한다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자, 전망이론이 선택에 관한 이야기였다면 이번에는 우리가 판단을 내릴 때 우리 뇌가 사용하는 아주 스마트한 지름길, 바로 휴리스틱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휴리스틱, 말이 좀 어렵죠? 그냥 우리 뇌가 쓰는 어림짐작이나 주먹구구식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이 복잡한 세상에서 모든 정보를 다 분석할 수는 없으니까 빨리 결정을 내리기 위해 사용하는 일종의 정신적 쇼트컷이죠. 이게 대부분은 아주 빠르고 효율적인데요. 가끔은 우리를 체계적인 실수, 즉 편향의 늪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와, 종류가 꽤 많죠? 우리는 웬만하면 지금 상태를 유지하려 하고 처음 들은 숫자에 자꾸만 매달리기도 해요. 특히나 정보가 어떻게 포장되느냐에 따라 선택이 휙휙 바뀌는 프레이밍 효과나 똑같은 돈인데도 출처에 따라 다른 이름표를 붙이는 심적 회계는 정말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현상들이에요. 재밌는 예시 몇 개 같이 볼까요?
자, 이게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프레이밍 효과예요. 지방 십 퍼센트 함유랑 구십 퍼센트 무지방. 이거 수학적으로는 백 퍼센트 똑같은 정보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 표현에 더 마음이 가세요? 당연히 구십 퍼센트 무지방이죠. 이처럼 정보의 내용 자체는 그대로인데 그걸 어떤 틀, 프레임에 담아서 보여주느냐에 따라 우리의 선택이 달라지는 현상, 이게 바로 프레이밍 효과입니다.
아, 이거 진짜 공감되지 않으세요? 똑같은 십만 원인데 말이죠. 내 미래를 위해서 학원비로 낼 때는 어, 비싸다 하면서 손이 덜덜 떨리는데 친구들이랑 기분 좋게 한잔하는 술값 십만 원은 비교적 쉽게 쓰게 되잖아요. 이게 바로 심적 회계 때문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개의 가상통장을 만들어 놓고 이건 공부통장, 이건 유흥비 통장 이런 식으로 돈의 출처나 용도에 따라 가치를 다르게 매기는 거죠. 참 신기하죠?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공정성. 전통 경제학에 따르면 인간은 자기의 이익만 챙기는 존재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행동 경제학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경제학자들이 이걸 증명하려고 아주 재미있는 게임 실험들을 했어요. 예를 들어 최후 통첩 게임이라는 게 있는데 상대방이 아주 불공평하게 돈을 나누자고 제안하면 내가 한 푼도 못 받게 되더라도 그 제안을 그냥 뻥 차버리는 경향을 보여요. 내가 굶어 죽어도 너처럼 치사한 놈 배불려 주긴 싫다, 뭐 이런 심리죠. 또 독재자 게임에서는 모든 돈을 내가 다 가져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데도 꽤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상대방에게 돈을 나눠주는 이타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이 실험들이 보여주는 건 명확합니다. 인간은 단순히 이기적인 존재가 아니라 공정함이라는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네, 이렇게 오늘 행동경제학의 핵심 개념들을 쭉 훑어봤습니다. 전망이론부터 휴리스틱, 그리고 공정성까지. 이 모든 이야기들이 결국 가리키는 건 딱 하나예요. 우리 인간은 아주 복잡하고 때로는 비합리적인 것 같지만 그 안에는 나름의 논리와 이유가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경제학 공부하는 거 어렵죠? 압니다. 정말 쉽지 않은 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공부하고 있잖아요. 경제학 분명히 어렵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옆에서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듣다가 어, 이건 좀 더 알고 싶은데? 하는 부분이 있었나요? 아니면 공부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생겼나요? 그럴 땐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저희 네이버 짱박사 경제학 스터디 카페로 오세요. 거기에 이미 수많은 질문과 답변들이 쌓여 있고요. 무엇보다도 능력 있고 친절하신 저희 조교님들과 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언제든 찾아오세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화이팅!